진료 지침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이렇게 아프면 이 약을 처방해라가 있는데 한양대학교 류마티스 병원은 왜 유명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류마티스병원 남보라입니다. 루푸스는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입니다. 외부로부터 나를 보호해줘야 될 면역세포들이 나를 공격해서 염증을 일으키는 병입니다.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피부만 공격해서 피부에 증상이 생기는 피부 루푸스도 있고요. 신장이나 관절이나 여러 기관에 영향을 미치는 전신 홍반성 루푸스도 있습니다. 또한 특정 약물에 의해서 증상이 생기는 약물 유발성 루푸스도 있습니다. 일단 피부 루푸스는 이제 보기에 피부 증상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고민이 좀 생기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는 주요 장기를 침범하지 않기 때문에 예후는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전신 홍반성 루푸스 같은 경우는 침범하는 조직에 따라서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 심하게는 이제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루푸스 관리도 잘 되고 있고 효과가 좋은 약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서 예전에는 10년 생존율이 85% 정도에 달했다면 최근에는 95%까지도 보고하고 있습니다. 피부 루푸스 같은 경우는 산정특례는 받지 못하고 있고요. 전신 홍반성 루푸스 같은 경우는 그 중증도를 인정을 받아서 현재 산정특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산정특례 혜택을 받으면은 루푸스로 치료받는 비용의 90%는 나라에서 전담을 해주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조금 더 여유 있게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국내 루푸스 환자는 10년 전에는 15,000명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21,000명 정도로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로 보이고 있습니다. 남성보다 여성에 많고 가임기 여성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이 질병의 발생에 관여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폐경에 접어들면서 질병의 활성도가 낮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반대로 어떤 경우에는 아주 연세가 많으신 분한테서 새롭게 발생하는 루푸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호르몬만이 발병의 원인은 아닐 것으로 생각합니다. 루푸스의 원인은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는데요. 유전적인 원인과 환경적인 원인이 복합적으로 발병 원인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루푸스를 진단받으신 환자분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유전병일까봐, 이제 추후에 아이를 낳으면 루푸스에 걸릴까봐 그거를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족 중에 루푸스 환자가 있으면 루푸스가 생길 가능성이 올라간다라는 것뿐이지 반드시 유전되는 유전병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임신을 하는 데에는 큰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유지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확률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신하기 전에 담당 의료진과 상담을 충분히 하는 것이 좋고요. 질병의 활성도가 잘 조절되는 상태에서 임신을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우리 질환에서 쓰이는 약제의 경우 태아의 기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임신을 시도하기 전에 반드시 중단해야 되는 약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제에 대한 조절도 필요하기 때문에 담당 의사 선생님과 미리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환자분들 같은 경우 항인지질 항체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항체를 가지게 되면은 유산이나 혈전이 좀 잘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아스피린이나 헤파린 주사를 맞으면서 유산을 방지하는 노력을 하기도 합니다. 루푸스는 천의 얼굴을 가졌다고 할 만큼 굉장히 다양한 증상을 나타낼 수 있고 환자마다 증상의 경중도 다양합니다. 어떤 조직을 어떤 장기를 침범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관절통 그리고 피부 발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유 없는 발열이 지속되거나 림프절에 염증이 생겨서 추후에 진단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고요. 혈액학적 검사를 시행을 했는데 백혈구나 혈소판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진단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요 장기를 침범할 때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많이 보는 주요 장기 침범으로는 신장을 침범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뇌신경을 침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초기부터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면서 증상을 조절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루푸스 진단 기준에도 들어가는 항인지질 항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항체를 가지고 있으면 혈전이 좀 잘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어떤 혈관에 혈전이 생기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리의 혈관에 혈전이 생긴다면 다리가 붓고 통증이 생길 수 있고 폐혈관에 혈전이 생긴다면 호흡곤란이 생길 수도 있고요. 뇌혈관에 혈전이 생긴다면 중풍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유산도 높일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전이 생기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는 위험한 합병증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에는 2019년 유럽 류마티스 학회 그리고 미국 류마티스 학회에서 발표한 분류 기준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루푸스가 의심되는 환자분이 온다면 항핵항체를 검사를 하게 되고요. 여기서 1대2 80 이상의 양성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 가지 임상 증상과 혈액학적 소견 그리고 항체들을 검토를 해서 각 항목마다 부여된 점수가 있는데 이를 합산해서 10점 이상일 경우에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0점이 넘지 않더라도 8점이나 9점 환자들을 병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는 없는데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하나씩 소견이 추가되면서 병의 진단 기준을 만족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시간을 두고 외래에서 추적 관찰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많이 진행한 상태로 응급실 통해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루푸스에 대한 정보가 많이 공개가 되어 있고 다른 병원이나 아니면 1차 의료진들 사이에서도 루푸스의 초기 증상을 발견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장기나 조직이 손상되기 전에 미리 내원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피부 증상이 메인으로 나온 경우 피부과를 먼저 보셨는데 다른 전신 장기를 확인해 보려는 의미로 보내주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루푸스 환자분들을 보고 있었는데 피부 증상이 심해진다라고 하면은 피부과로 오히려 의뢰를 드려서 치료를 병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루푸스 환자분들 자체가 면역이 조금 저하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감염에 취약할 수 있고 실제로 쓰는 약들에서도 면역 억제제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반대로 감염이 루푸스의 활성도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어서 감염을 예방할 수 있는 백신의 경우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맞으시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백신을 맞을 때 생백신과 사백신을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생백신은 말 그대로 살아있는 균을 약화시켜서 넣어주는 백신이기 때문에 가장 큰 부작용은 내 몸에 들어와서 실제로 그 균이 활동을 해서 감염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면역이 억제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러한 부작용이 더 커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백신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신의 접종은 보통 컨디션이 좋을 때 맞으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백신을 접종하기 전에 담당 교수와 상의를 먼저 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 같습니다. 폐렴 백신, 대상포진 백신, 자궁경부암 백신도 저는 가임기 여성분들에게는 조금 더 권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류마티스 예방접종 클리닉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요. 예방접종에 대해서 상담도 받으시고 스케줄에 맞춰서 백신을 맞으실 수 있도록 진료를 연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기본인가요?
약물치료, 네. 우선 침범한 장기와 경중에 따라서 치료를 결정을 합니다. 일단 항말라리아 제제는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편이고요. 면역 억제제로서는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도 사용하는 MTX, 그리고 아자시오프린이나 사이클로스포린, 타크롤리무스, 또 MMF나 아니면 B셀을 타깃하는 리툭시맙, 그리고 벨리무맙 같은 약제들도 임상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효과를 보시는 환자분들도 많습니다. 약제마다 너무나 차이가 있고 환자분들마다 잘 듣는 약제가 있고 부작용에 대한 측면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증상에 맞춰서 그리고 환자분들의 반응에 맞춰서 약제를 조절하는 편입니다. 예전에는 말라리아 치료에 사용을 하려고 만들어졌던 약인데요. 이게 면역을 조절하고 염증을 줄여준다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되어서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쇼그렌 같은 자가면역 질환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루푸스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루푸스 활성도가 갑자기 악화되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말라리아제를 처방을 할 때 항상 설명드리는 게 있는데요. 피부 발진 같은 것이 생길 수도 있고 피부가 조금 검어지는 환자분들도 있고요. 속이 좀 불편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복용하기는 합니다. 항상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망막 부작용입니다. 항말라리아제를 오랜 기간 동안 고용량을 복용하게 되면 망막에 비가역적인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증상이 없더라도 5년 이상 복용을 하였다면 1년에 한 번씩은 안과 검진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벨리무맙의 경우 굉장히 고가의 약제입니다. 그래서 보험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 모든 환자분들에게 보험이 적용되지는 않고 있고 보험이 적용되는 기준이 따로 있어서 거기에 충족이 돼야지만 보험 적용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장기를 침범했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중증도이냐에 따라서 스테로이드를 저용량부터 고용량까지 함께 사용하기도 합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효과가 좋지만 모든 환자에게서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 단기 그리고 장기 부작용 때문에 최소한으로 하려는 노력을 계속해서 기울입니다. 스테로이드를 줄일 수 없다면 다른 면역 억제제를 조절해서라도 스테로이드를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료 지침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환자가 이렇게 아프면 이 약을 처방해라가 있는데 한양대학교 류마티스병원은 왜 유명할까요?
저도 그냥 번외인데 <laughs> 루푸스 치료의 가이드라인이 있기는 한데요. 어떤 증상이 있을 때 1차 약제로는 어떤 약제를 쓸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반응이 없을 경우 2차 약제로 어떤 약제들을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이제 뭉뚱그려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제를 사용을 할 때 약제의 종류도 중요하지만 약제의 용량 그리고 어떤 조합으로 사용하는지도 중요하고요. 특히 스테로이드 조절 같은 경우는 가이드라인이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경험에 근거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양대학교 류마티스 병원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제 류마티스 병원의 선두주자로 굉장히 많은 환자분들을 보아왔고, 그리고 거기서 축적된 임상 경험이 많은 편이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다른 병원과는 차별화된 그런 치료를 조금 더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단백뇨가 많이 나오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음식에 딱히 제한을 두고 있지는 않은데요. 타크롤리무스나 사이클로스포린 같은 약제의 경우 자몽 주스를 마시게 되면 혈중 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자몽 주스나 자몽은 좀 주의하시도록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상하기 쉬운 음식은 주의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종합 비타민이나 유산균, 비타민 D, 칼슘 같은 경우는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추출물이나 달인물 같은 건강 보조식품을 이제 원하시는 환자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경우에는 과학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근거가 미흡하고, 우리 약제도 많은데 그러한 추출물이나 달인물이 몸에서 만나서 어떻게 반응할지를 예측할 수가 없고, 실제로는 간 수치가 오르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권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성 호르몬 같은 경우는 반드시는 아니지만 이제 질병 활성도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치료 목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주의하시도록 설명드립니다. 일단 외래 내원 간격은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결정하는 편입니다. 입원이 필요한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입원을 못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짧게는 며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외래 내원해서 검사나 치료를 조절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안정적이라면은 그 간격을 점차 늘려나가서 보통은 3개월에 한 번씩 내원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환자마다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몇 개월 텀을 두고 혈액 검사를 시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증상이 발현하고 있는 중이라면은 한 달에 한 번이라든지 조금 짧게 내원하시도록 해서 같이 관찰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게 루푸스랑 관련된 증상이 중간에 나타난다면 외래를 조금 당겨서 내원하시도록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완치가 가능한 병이에요.
쉽지 않은 거는 맞기는 한데 의료진이 생각하는 관해가 약제를 쓰면서 다른 임상 증상 없이 일상생활에 문제 없이 지내는 것도 포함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약을 모두 끊고 외래에서 정기적으로 검진만 하고 계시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그 건강검진에 요새 이제 류마티스 인자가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이라고 외래를 내원해 주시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자가면역 항체가 양성이라고 해서 반드시 그 병이 생기는 것은 아니고, 게다가 건강검진 항목에는 항핵항체를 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리고 볼 필요도 사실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임상 증상이 발현을 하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건강검진으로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건강검진에서 백혈구 저하나 아니면 혈소판 저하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로 먼저 발견해서 류마티스 내과로 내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유발 원인이 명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예방하는 방법도 뚜렷하지 않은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알려져 있는 유발 원인들을 좀 피하는 방식으로 발생을 낮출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는 흡연이 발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금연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역시 발병과 루푸스 활성도의 악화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도록 말씀드리고 있고요. 바이러스 감염도 루푸스의 발병과 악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독감이 많은 시즌이나 COVID가 유행하고 있는 경우에는 마스크를 잘 착용하시도록 설명을 드립니다.
한창 꽃 피울 나이에 희귀 난치성 질환이라는 루푸스를 만나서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환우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조금 더 위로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제 진료실 상황상, 시간상 많이 못 해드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게 좀 마음의 짐으로 <laughs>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치료와 관리가 동반된다면은 여러분의 이제 계획이나 인생의 꿈이 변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그 여정이 힘들 수는 있지만 의료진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